어머, 우리 튼튼이 영유아 건강검진 결과 통보서가 왔는데 심화평가 권고가 나왔어.
튼튼 엄마, 우리 쑥쑥이도 똑같은 결과가 나왔는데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안내문이 왔어. 근데 발달에 꼭 이상이 있다는 의미는 아니고 정밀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겠다 라는 뜻이라 하더라고. 영유아 건강검진 결과 통보서를 가지고 보건소 가서 상담받고 정밀검사 의료기관에서 검사 후에 보건소에 정밀검사비 지원 신청했어.
우리 애는 정밀검사 먼저 시행한 뒤에 보건소 가서 상담했는데 대상이 돼서 지원받았어. 영유아 때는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하더라고.
그래? 그럼 나는 영유아 건강검진 결과 통보서를 가지고 바로 보건소로 가봐야겠다. 고마워. 영유아 발달 정밀검사가 뭔가요?
영유아 발달 정밀 검사에서 심화평가 권고를 받은 대상자에 대해 전문가가 진료하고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발달 정밀검사비는 누가 지원받을 수 있나요?
의료급여 수급권자 및 차상위 계층, 기초생활수급자, 건강보험 가입자 중 영유아 발달 선별검사에서 심화평가 권고가 나온 경우 지원받을 수 있어요.
어떤 항목을 지원받을 수 있나요?
정밀검사에 필요한 검사 및 진찰료를 지원해드려요.
얼마나 지원받을 수 있을까요?
의료급여 수급권자 및 차상위 계층, 기초생활수급 해당자는 최대 사십만 원, 건강보험 가입자는 최대 이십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해요.
정밀검사를 실시하는 의료기관은 어디서 찾을 수 있나요?
네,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가까운 의료기관을 찾을 수 있어요. 홈페이지에 나오지 않아도 정밀검사 시행하는 의료기관이면 가능해요.
지원 및 신청 상담은 어디서 하나요?
자세한 상담은 주소지 관할 보건소로 문의해주세요.
세상의 모든 아이는 관심과 사랑, 그리고 인정이 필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항상 건강할 수 있도록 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